안녕하세요. 청도무한부동산의 편소장입니다. 오늘은 경매 물건으로 해가지고 지금 현장에 나와 있고요. 청도에서 유일무이하게 있는 세대 수는 뭐 도시에 비하면 얼마 안 되지만 고층 아파트입니다. 메이커 아파트로서 그 코아루 블루핀이라는 아파트가 지금 경매로 나와 있는 게 있어요. 경매로 잘 나오지 않는 물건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경매로 나온 아파트 층수와 방향도 좋고요. 평수도 아주 좋은 그런 아파트입니다. 2018년도에 사용 승인이 난 그런 아파트인데요. 지어진 지는 좀 됐지만 그래도 2018년 10월 29일 날 사용 승인일이 났습니다. 그러면 지금 한 7년차 아파트가 되겠네요. 아파트 치고 7년 차면 거의 신축과 다름없는 그런 아파트라고 볼 수 있죠. 오늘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총 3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총 264세대로서 동수는 101동, 102동, 103동 해가 3개 동으로 되어 있고, 지금 오늘 이 경매에 나온 물건 같은 경우에는 101동 중에서도 503호 5층입니다. 방향은 동남향으로 되어 있고 평수도 111.84제곱미터, 34평 정도 되는 아주 평수와 위치, 방향 다 좋은 그런 아파트입니다. 인근에 초등학교라든지 마트 그런 부분들이 혼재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권이 굉장히 좋다고 볼 수가 있죠. 마트라든지 초등학교가 인근에 있기 때문에 뭐 학교 다니는 학부모들한테는 굉장히 이점이 좀 많이 있고, 이 위치에서는 학원가들도 있고요. 좀 상가가 다소 촌이지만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. 2차선 도로를 딱 물고 있고요. 앞으로 나가면 또 4차선 메인 도로가 청도에서 중앙도로라고 볼 수 있는 4차선 주 메인 도로도 밖에 나가면, 앞으로 나가면 바로 근접해 있어서 접근성이라든지 진입 굉장히 좋고요. 일단은 물론 여기가 이제 아파트 단지 내에 그런 동네이다 보니까 뭐 생활권이라든지 그런 거는 다 형성이 돼 있습니다.
초등학교, 마트, 은행, 생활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그런 역세권 있는 그런 위치이고, 인근으로 뭐 조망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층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뭐 조망은 더 나아지겠지만 5층도 그닥 낮은 그런 층수는 아니기 때문에 조망이라든지 그런 부분 다 살아있을 것 같고, 요거 101동 같은 경우에는 총 86세대거든요. 86세대 안에 5층입니다. 5층 503호가 지금 오늘 경매 물건으로 나와 있고, 제가 공부 확인을 해보니까 이게 뭐 압류되어 있는 건들이 몇 건 있던데, 경매는 특히 주택이라든지 이런 아파트, 개인 소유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국세라든지 그런 부분, 또 임차인 현황이라든지 또 수도요금, 전기요금, 각종 세금 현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잘 확인을 하고 경매 입찰에 들어서야 되지, 그런 부분을 확인을 하지 않고 선호하는 아파트다, 내가 가지고 싶던, 내가 하고 꼭 사고 싶었던 아파트다 해가지고 좋은 기회라고 무조건 뛰어들 게 아니고, 경매에 나온 물건에 대해서는 이 권리 분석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되는 게 아파트 이런 집합 건물입니다. 오늘 이 경매에 나온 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감정가가 2억 6,700만 원입니다. 일반 시세보다는 약간 높게 감정이 좀 한 2천만 원 정도 감정이 좀 높게 잡힌 걸로 알고 있고요. 100%대에서 뭐 낙찰을 받으실 분은 없을 거고 한 번은 유찰을 시키겠죠. 그럼 한 번 유찰로만 해도 지금 실제로 매매되는 그런 사례보다는 낮은 금액으로 입찰에 응해도 상관이 없을 거라 생각이 들고, 아파트 단지다 보니까 그래도 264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3개 동의 아파트다 보니까 시설이라든지 뭐 배수, 수도, 전기 이런 거는 일일이 다 우리가 브리핑을 안 해도 아주 살기 좋은 그런 아파트로 이름이 나 있으니 불편한 게 없을 것 같고요. 일단은 권리 분석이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. 여기는 지금 군청이라든지 화양읍 소재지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다 근접해 있기 때문에 청도역까지는 차량으로 한 10분 정도 소요가 되거든요. 위치도 좋고 접근성 굉장히 좋습니다. 대구에서 오시는 분들이라든지 안 그러면 신혼부부들이라든지 안 그러면 초등학생 꼬마들이 있는 사람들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, 지금 코아루 블루핀이라는 이 아파트가 경매로 나온 게 좀 드물거든요. 간혹가다 한 개씩 있는데 요거는 층수도 좋고 평수도 굉장히 좋고 금액대에 비해서 금액대도 굉장히 알맞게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물건이라서 제가 촬영을 한번 해봅니다. 경매 물건들은 보통 이런 뭐 토지나 이런 부분들은 좀 쉬운 부분이 있는데 이런 주택 부분들은 명도가 좀 어렵죠.
일단은 명도보다는, 명도는 낙찰 받고 나서 후의 일이니까 낙찰 시도하기 전에 권리 분석 철저히 하셔야 된다고 하는 거 그거 잊지 마시고요. 오늘 이 감정가 2억 6,700만 원입니다. 이게 지금 신건 건물이고 신건 물건이고요. 입찰일은 2025년 10월 22일 날 입찰일이거든요. 100%대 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고, 한번 유찰을 시킨 다음에 아파트 집합 건물 같은 경우에는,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이상 유찰을 잘 시키는 아파트가, 문제 있는 아파트 말고 아주 오래된 그런 건물의 그런 아파트라든지 그런 거 빼고는 이런 신축이나 다름없는 이런 고층 건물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유찰 100%대 아마 떨어질 수도 있는 사람이 있겠지만 그래도 70%대 입찰에 아마 도전을 하시는 게 가장 적합하다고 보고요. 내가 이 아파트에 입찰하기 전에 꼭 해야 될 거, 권리 분석. 집합 건물은 권리 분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아파트에 관심이 있거나 또 이 코아루 블루핀이라는 이 아파트가 나한테 절실히 필요하다 하시는 분, 그리고 또 경매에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경매 절차라든지 그런 부분이 잘 모르시면 연락 주시고요. 제가 대신 매수 신청 대리도 해드릴 수 있으니까 자세한 사항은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청도무한부동산 편소장이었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매물, 더 좋은 가격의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